동포 또는 재외 국민을 소재 국가별로 차별하는 느낌이 좀 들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중국 동포, 재미 동포, 재일 동포 똑같이 취급합니까? 예를 들면 국적을 회복하거나 아니면 국내 취업을 하거나 비자를 받거나 뭐 할 때 진짜 동등하게 취급해요? 정말로 모든 영역에서 공평하게 대우합니까? 미국 같은 경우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좀 다르게 취급하고 있지 않냐 그 말이에요. 그건 우리는 보통 그런 경우는 미국 같은 경우 이중 국적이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아버지가 한국 사람이면 자식도 한국 사람인 게 우리 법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할아버지가 한국 사람이면 손자도 한국 사람 맞죠? 그런데 한국 국적을 등록은 안 했더라도 한국 사람인 건 맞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국적을 회복할 수 있죠. 그럴 때 재미 동포와 재중 동포를 동등하게 취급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게 제 질문이에요. 좀 알아보세요. 내가 보기에는 차별이 있어요.
그 말씀 주셨던 복수국적 재미동포들 65세 이상 대부분의 재미동포들은 복수국적 제도가 인정되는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 국적을 65세 이상이 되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국적을. 그렇지만 조선족, 그러니까 중국 동포죠. 중국 국적인데 중국은 우리와 같이 단일 국적주의이기 때문에 국적을 우리 회복하지는 않습니다. 중국 국적을 포기해야만 우리 국적을 얻는 제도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이게 법제 때문에 그렇다는 거고. 그럼 뭐 됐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